우리 함께 찬송가 438장 찬양하겠습니다. 통일 찬송가는 495장입니다. 찬송가 438장, 통일 찬송가 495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 우리 한 번 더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예, 오늘 말씀은 신명기 11장 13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아멘. 우리는 웰빙이라는 단어가 익숙한 세상 속을 살고 있습니다. 이 말인 즉슨 우리는 누구나 어떻게 건강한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가지고 저마다 살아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한마디로 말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이야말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잘 먹고 잘 사는 법을 제공하는 말씀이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잘 먹고 잘 사는 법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검색한 결과 한 TV 프로그램을 통해서 소개된 인물의 이야기가 등장했습니다. 이 사람의 삶이 참 개인적으로 참 인상 깊은 삶의 스토리로 느껴졌습니다. 그 인물은 누구냐면 앤디라는 이름을 가진 영국 국적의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자그마치 1억이라고 하는 큰 돈을 팔라완 지역의 한 무인도를 25년간 빌리는 렌트비로 사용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25년 동안 자신이 살게 될 이 무인도의 곳곳을 아주 호화스러운 장소로 만들었습니다. 그야말로 자신만의 왕국으로 그곳을 꾸며놓은 것이죠. 그리고 음식은 바닷속에서 구할 수 있는 영양소 높은 해산물들을 직접 공수해서 먹으면서 삶을 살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이 TV 프로그램에서 말하고 싶었던 결론은 앤디라고 하는 사람의 인생은 참 잘 먹고 잘 사는 인생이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잘 먹고 잘 사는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1억 원 들고 무인도를 25년간 빌리고 그 안에서 각종 호화스럽고 건강한 생활을 하는 것, 이런 생활이 우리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잘 먹고 잘 사는 법이 되는 것일까요? 물론 어떠한 측면에서 보면 당연히 잘 먹고 잘 사는 법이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측면에서 보면 이러한 생활은 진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잘 먹고 잘 사는 방법과는 거리가 있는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정 잘 먹고 잘 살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를 말씀 속에서 오늘 한번 함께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첫 절인 13절에서부터 우리의 삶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주 시원하게 정답을 말하면서 오늘 본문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이라고 말하죠. 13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어떻게 해야 잘 먹고 어떻게 해야 잘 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청종할 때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뜻을 다하여 섬길 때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청종할 때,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뜻을 다하여 섬길 때 어떻게 된다고요? 비로소 그 신앙의 주인공은 잘 먹고 잘 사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떠십니까? 청종이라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이르는 대로 잘 쫓아가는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해석하자면 하나님의 명령을 이르는 대로 잘 쫓을 때, 그리고 또 뭐라 그랬다고요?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섬길 때 잘 먹고 잘 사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라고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실 중요한 말씀은 13절 이후에 이어지는 14절과 15절의 말씀이 참 중요한 말씀으로 등장합니다. 우리 14절과 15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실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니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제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무엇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까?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셔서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지요. 결국 이스라엘 민족들이 받게 되는 선물은 곡식, 포도주, 기름으로 보여지겠지만 실상은 그것이 선물은 아닙니다. 14절에 먼저 말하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바로 곡식, 포도주, 그 이전에 무엇입니까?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려주시는 것을 선물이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인해서 결국에는 곡식과 포도주, 기름을 얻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15절에서는요, 가축을 위해서 들에 풀을 나게 하셨고 결국 건강한 가축을 인간들이 얻을 수 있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제게 허락하신 은혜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우리 삶에 그 은혜의 완제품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는 바로 재료의 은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완제품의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는 바로 재료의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비는 곡식이 자랄 수 있는 수분을 공급하는 중요한 재료가 됩니다. 들에 핀 풀들은 가축들이 성장할 수 있는 귀한 원동력, 귀한 재료가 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생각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무엇이냐면 완제품의 은혜를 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것이 완성되어진 은혜, 그 은혜만을 구하고 쫓는 그리스도인들이 많다라는 사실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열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려고 몸부림을 치는 우리들에게 수많은 재료들을 삶의 곳곳에서 만나게 해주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우리의 시각은 결과보다는 과정에 더 많은 관심을 두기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때론 만남을 통해 축복의 과정을 만들어주기도 하십니다. 때론 날씨를 통해 축복의 과정을 만들기도 하십니다. 때론 인생의 여러 가지 기회들을 통해서 축복의 과정들을 만들어내십니다. 이것이 바로 이른 비, 늦은 비를 통해 곡식과 포도주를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의 방법이고, 들에 핀 풀을 통해 가축을 먹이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신 것입니다. 인생에 만나는 과정들 속에서 불평하고 원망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것이 좋은 과정이든 그것이 나쁜 과정이든 좋은 순간이든 나쁜 순간이든 기쁜 순간이든 슬픈 순간이든 하나님께서는 그 과정을 영적으로 해석하고 그 상황에 최선을 다함으로 말미암아 축복의 자리에 오르는 역사를 보기 원하십니다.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기 원하십니다. 코로나19의 상황 속에 우리는 정신없는 시간들을 하루하루 보내고 있지요. 이러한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개인 개인을 향해서 던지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 속에 복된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코로나19의 상황을 불평과 불만만을 가지고 해석하는 차원을 넘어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상황을 영적으로 해석하고 주님이 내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은 무엇이고, 그리고 이 상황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발전하기를 원하고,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어떠한 은혜를 주시기 원하는가, 우리는 여기에 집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코로나 상황을 통해서 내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인지, 주 안에 깨어있는 삶을 살아갈 적에 부으시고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쉽지 않은 시간들입니다. 인내가 필요하고 기도하고 무릎 꿇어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이 왜 우리에게 왔느냐고 불평하고 낙담할 때는 아닌 줄 믿습니다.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붙들림을 받으시고 주님께 바로 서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의 자리로 더 가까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고 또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잘 먹고 잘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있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완제품의 은혜가 아닌 줄 믿습니다. 분명히 삶 곳곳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재료를 허락하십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시며 우리에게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또한 들의 풀들을 준비하시며 우리의 갈 길과 과정들을 만들어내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있어 이러한 과정들을 중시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환경들 속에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은혜가 무엇인지 그것들을 갈망하고 찾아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을 무시하지 아니하고 그 환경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환경임을 확신하며 아버지를 더욱 붙잡고 깨어있는 삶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